안녕하세요 친구들, 아이링고 박사 이병준이에요. 오늘은 슈퍼로봇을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멋진 황금의 손을 가지고 있어요. 이 로봇은 아까 지구를 지키는 권투 로봇과 달리 뭔가로 변신을 할 수 있는데 그 변신이 이렇게 변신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 소개를 못했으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레인저가 나오는 부분이고요. 얼굴에서도 레인저가 나옵니다. 손에서는 폭탄이 나오고 뒤에 여기 보면 깔끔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힘을 주는 성분이 아니라 알이에요. 친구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